초코파이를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게 먹는 사람이 있다.
너?
질문부터 다시 해줘.
음악 넣고 똔똔똔똔똔 이렇게 똔똔똔똔똔똔똔똔똔똔똔 똔똔똔똔똔똔똔똔. 응.
고아망할 있어. 지금 어디 가는 중?
지금 떡볶이와 김밥을 먹으러 시골에 살면 좋은 점.
시골에 살면 좋은 점.
이렇게 아무렇게나 대충 와도 아무도 없어.
너는 도시에 살아도 그랬을 거다.
아니야, 도시에 살면 나름
시골 살면 안 좋은 점. 주변에
9시만 돼도 싹 다 닫아버리고
여름 가게가 없어. 왜 있는지 모르는 편의점.
<laughs> 겁나 빨리 6시에 닫는다.
감사합니다. 자, 갓 사러 갔다가 망건 사왔다고.
<laughs> 그래도 알통 닭강정이 열려 있어가지고.
우리가 알통 닭강정을 산 이유는?
아, 치킨, 깻잎치킨을 갈라 했는데 닫아서 헤매이다가 그나마 가까운 데 열린 곳에서 샀습니다. 쭈미쭈 밥 볶음.
쭈미쭈가 뭡니까?
아, 이거 갑오징어야.
내가 알바처럼 쭈미쭈집 알바처럼 볶아줄게. 오늘은 11월 4일?
벌을 가지러 왔습니다. 벌도 갖다 놓으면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밥을 줘야 돼요. 벌밥.
와우.
설탕물. 귀엽지 않습니까?
벌을 왜 갖다 놓는 겁니까?
우리는 딸기를 만들려면 이제 꽃이 수정이 돼야지 열매를 맺잖아요. 우리 꽃을 수정시키기 위해서 벌이 필요합니다.
손을 왜 파닥파닥 거리시는지.
발바닥에 묻혀갖고 던져주겠다. 안녕.
뭐가 있어?
안녕. 어디가? 가지마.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간혹 봉침으로 좋아하시는 사람도 있는데 너무 아파서 막상 맞으면 아, 아파라 이런다니까.
<laughs> 드디어 벌통을 갖다 놨습니다. 이것은 벌밥, 이것은 벌, 일하는 벌.
아니?
설탕이야.
다 쓰겠다 그냥.
편의점에서 사온 진라거.
어때?
이상한 과일 맛은 아니고 꽃향기? 스피아민트 향이 섞인 그냥 맥주, 그 맥주 중에 그 블랑인가? 그 맥주 있지.
응.
그 맛 나.
자, 지금은 어디 가는 길이죠?
지금은 담양장 2일하고 7일에 열리는 5일장.
7일. 오늘의 시장 알찼습니까?
귤이 맛있으면 다음에 또 사고.
그래, 좋아. 끝. 롯데리아에 왔는데 배가 고파서 새우버거를 시켰는데 세트를 시켰다고 밥을 먹는다고 화가 났습니다. 지도 먹던가 내가 뭐라 했는데 안 시켜줘.
아, 나 여기 싫어한다 그랬잖아.
알았어, 그럼 니는 딴 데 가서 먹어.
내가 하루 이틀 여기 싫어해?
어이가 없습니다. 지 먹을 거 없다고 꼬라지를 낸 거였나 보다.
1,000만 원 깎아본 거야. 근데도 거기서 양보를 해갖고 받아낼 거 다 받아내고 샀어. 그래갖고 이제 이거 요번에 땅을 샀는데 그 땅을 고른 뒤 포크레인 기사가 그놈을 전부 하기에 얼마하고 아들을 쳤나 봐.
하얄 줄 알았어?
하얀 해군도 받은 거야.
쌍 엄청 예쁘고.
귀여워.
충북추어탕. 충북추어탕은 젓갈이 맛있어.
젓갈 따로 팔아 그랬어. 오랜만에 보네. 시원하게 추어탕이지. 오늘은 비닐을 씌웁니다. 드디어 속비닐.
날씨가 흐리고 오늘 또 비가 온다고 예보가 잡혀가지고 구름은 많아.
여기는 맑아.
겉비닐은 나중에 와서 다시 씌워주신다 그러고 오늘은 속비닐만 씌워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속비닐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전문가의 손길. 캐시를 써야지 깔끔하게 됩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시공은 시공사에게.
지금 뭐 하고 있어?
열풍기 설치하려고 열풍기 받침대 설치 중입니다.
짠, 열풍기 설치.
완전 이쁘게 익었죠? 싱싱한 딸기입니다. 아유, 모양 이쁘다. 꽤 많이 나왔는데 상품 가치는 없어가지고 크기가 작아서 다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도 뚠 열심히 일을 하네.